Hello. 나의 룸메이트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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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의 마스터. 뭐라고 팬분들한테.
신태우입니다.
파인애플 아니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카메라 찍었잖아. 쓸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laughs> 다시 돌아온 송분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오후 운동을 해야 해서 오랜만에 이렇게 오전에 잘 쉬는 것 같네요. 저의 룸메이트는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막 오늘은 또 그렇게 좋은 편은 또 아니네. 잘 잤어요?
네, 네.
스페인에서 머리 자르셨어요? 그런 날 어디 갔어요?
없어졌어요. 너무 괴롭혀요.
점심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점심을 먹으러 가보자. 샐러드 2주차 진짜 쉽지 않다.
다이어트 이렇게 하세요. 일주 만에 5kg 뺀 비결 알려줘. 스페인의 김치야 이게?
스페인 김치야?
스페인에서 유명한 거잖아 이거.
너가 스페인 사람이니까 확실히 이렇게 먹으면 진짜 건강해질 수밖에 없어.
그치?
한 달 동안.
건강식이에요.
그러니까.
어,
스페인 메론 맛집. 스페인 또 메론 하몽이잖아.
모히또잖아 이거 지금.
뭐 이렇게
우진이 이거 릴스 잘하더만.
그 <laughs> 밖으로 밖으로.
야마카신가?
하찮은 거 하면서 막 엄청난 거 한 것처럼 리액션하고 그런 거.
상쾌하다, 상쾌해, 입이 그냥. 아우.
Muito muy bien. 여자친구 시점.
지금 형이 여자친구, 내 여자친구 시점.
일로 와, 여기 뭐 묻었다.
아, 내가 한다고. 쪽팔리게 뭐 하는 거야, 레스토랑에서?
여기 뭐 묻었어.
아, 말 안 들려? 쪽팔리다고.
아, 쪽팔려.
사람들이 보잖아, 뭐해.
진정해.
진정. 진정해. 오케이, 다음 재호진.
진정해.
먹다 남은 거? 남은 거? 아, 민수 버전.
이거
이게 잘라서 줘야지, 오빠.
아, 너무 커? 아, 미안, 미안.
센스가 없어.
맛있어?
대가리 없는 폰도 줬어. 나 근데 내 입에 좀 묻은 것 같아. 아. <laughs> 오늘 영화 뭐 보러 갈 거야? 나 오빠랑 같이 있고 싶어.
응? 뭐라고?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우리 며칠 됐어?
2주? 오빠, 나 스시 먹고 싶어.
어?
가자 먹으러.
오케이. 이라시마세.
여기 오마카세야?
어, 여기 오마카세인데? 1인당 30만원짜리?
아, 회전초밥 무한리필 갔어야지. 왜 여기 왔어? 아, 나 데이트 안 해.
아, 그래도 오빠 한번.
나 집에 갈래. 그리고 가방 사줘서 나 돈 없단 말이야.
아, 그럼 우리 회전초밥 먹으러 가자.
가자.
뭐해?
체지방 8 관리를 잘해. 커피 먹으러 갈게요.
밥 끝.
우리 태호 생일이었잖아 또.
아, 그렇지. 카페로 출발.
까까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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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까무.
안녕.
할 거야.
다들 이제 점점 미쳐가는 거야.
와, 날씨 뭐야?
어.
날씨 뭐야? 자기야, 오늘 날씨 좋다.
그러니까 자기 손 좀 잡아줘.
자기야, 자기야 저기 역광이야. 싫어, 나 밖에서 손 잡는 거 싫어해. 아, 오늘 옷 패션 왜 그래? 아, 레스토랑 예약했어? 아직도 1시간 남았잖아!
열심히 할게, 오빠가.
아, 캘린더에 저장 안 해놨냐고.
오빠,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따라와 그냥.
뭘 따라가? 안 따라가!
아, 가, 야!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어디? 어, GTA야? 짠. 여기는 저희가 자주 가는 카페입니다. 아, 패딩을 괜히 입고 왔네. 덥다.
너무 더운데?
여기 자주 가는 커피집.
어, 예.
Hola. Hi hi.
Agua y dulce aquí. Moca? Moca y dulce. Vamos.
오이.
우리 누가 내 오늘? 제가 낼게, 제가 낼게요 오늘. 제가. 뭐야?
계산했는데? 어?
오이 flex 영상.
자야. 어, 뭐야? Welcome.
커피 사장님.
Welcome. <laughs>
<laughs> 되게 최고의 커피라는데?
아, 커피 여기 맛있어.
맛있어.
이거 원두냐고 한번 물어봐줘.
야, amigo.
Marrón o más oscuro para poder beberlo.
이거네, 로스팅 하기 전이네.
아,
초록 색깔 콩.
와,
로스팅 하면서 갈색으로 변한 다음에.
Tienes el cacao, el café. Este es Honduras.
온두라스, 온두라스, 온두라스 커피,
Honduras.
온두라스.
온두라스.
Este es el que usamos y este sería Honduras tostado.
Bravo, bravo. 커피 클럽.
하나 줘, 하나 더 줘. 어, 카푸치노.
1 o'clock.
진짜 마르베야 너무 좋다.
마르벨라.
그치.
뭐라 하지? 전북 팬분들을? 형, 전북 유튜브 명칭이 뭐야? 애칭 같은 거? 전랭인가?
그랭이들? 그린이들?
그린이들. 아, 그린이들한테 우리가 이거 보여줄 수 있었을 텐데 좀만 더.
아, 시간이 진짜 없어. 이 카페 가는 것도 진짜
<laughs> 진짜
진짜 길어야 한 시간.
이때뿐이야.
치료받고 뭐하면 10시 끝.
그리고 끝.
하루 끝.
저번 주보다 이번 주가 더 빨리 가는 것 같아.
형, 영재 형 오죽?
와, 이 카푸치노 왜 이렇게 맛있냐?
아니 뭐해? 그러니까
아니, 없어.
아, 여자친구 삐졌다.
뭐해 오빠? 한 입만 마신다며.
왜?
한 입만 마신다며.
하나 더 사줄게.
아, 뛰어갔다.
자기야.
뭐야, 왜 또 한 입 마셨어?
아니?
또? <laughs>
카푸치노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처음 먹어봤어?
맨날 그 flat white만 먹다가 여기서 카푸치노 처음 시켜봤는데.
진우 인스타 영상 봤어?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어.
I'm very happy to be here. Come on, yellows.
진우야, 가서 프리미어리그까지 가자.
I'm very happy now.
진짜 멋있다. 저희 커피 타임 가져갈게요 이제.
카페 왜?
빠빠이. 이따 봐. 운동할 때 안녕.
네, 1시에 보자는 거 아니야?
안녕 안녕. 뱅배야 날씨 죽인다. 아, 에이 못다. How are you?
Good. You good?
Good. Hey, 오베 good.
Very good. Very good.
에추.
Mr. Chu 입술 위에 추.
출발. Let's go training.
아래 쳤어요, 형?
어.
오케이.
아.
운동 끝, 운동 끝, 운동 끝. 어서 명. 에이 진규. Tudo bem?
밖에 나가냐고 존나 물어보네.
Why?
어?
Head injury.
Head? Yes.
Everybody head injury?
<laughs>
아, 노뚜도 오늘 today very tired. 와.
아, 저기 벨 타이어야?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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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예?
송범근 세이브사.
뭐야, 씨, 데코 보고 있어.
괜찮아요? 어이.
No tudo bem.
Oi, tudo bem? You know tudo bem. You know, you know. 아,
됐다.
주마시, 주마시, 주마시.
지기지기 여름까지 갔는데.
샤워 끝. 이제는 쉬다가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빨래를 내야 되는구나. 저 아파?
진짜.
괜찮아. 괜찮아. 물 가지고. 하루 끝, 하루 끝. 어우! 오늘 승우랑 저녁 약속 데이트 잡혀 있어가지고 데이트 겸 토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전주에 가면 순대국도 있고
순대국도 있고 들깨도 있고.
봉동도 있고.
땡.
왜?
한 박자 늦었어.
마지막 거만 이어서 하자. 고산촌도 있고 화산한우 있고.
장터국수 있고.
전주에 가면 봉동커피 있고. 그 뭐지? 우리 자주 가는데 거기 이름?
거기 이름 뭐지?
어디 어디 어디?
거기 우리 파스타 먹는데?
그 뭐지? 우리 갔던 그 전주에 가면 우리 집도 있고.
아니.
왜 전주잖아.
아니 뭐해. 우리 집 왜 나와 우리 집이.
전주잖아. 한옥마을 있고 삼봉도 있고.
게임 재밌는 거 없나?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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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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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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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아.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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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방송 불가. 방송 불가. 이 발과 김연경 씨의 손으로 스파이크를 때렸을 때 어떤 게 더 아플까? 김연경 선수의 스파이크 대 근 선수의 발의 스파이크.
스파이크는 김연경 선수의 발이 더 아프지 않을까? 아니 손에 손 배구 선수도 진짜 이거 엄청 셀 거 아니야.
그거 대 추성훈의 로우킥. 와, 뭐가 더 아플까?
와, 그거는.
맞추는 사람한테 유니폼 하나 드립니다.
오, 그거 어떻게 알아 근데? 뭐가 정답이야?
전런트가 뛰어다니면서 맞아봐야지. <laughs> 발바닥으로 세대 맞아보고 제일 아픈 걸로.
일단 한 대 맞고? 누가 맞아봐? 일단 한번 정해보자.
프런트가 나는 카리나 vs 윈터.
나만 해. 너도 좀 해봐.
카리나 vs 윈터.
카리나 vs 이민정.
와, 이민정이지. 카리나 vs 신예은.
아, 나 신예. 이민정 vs 장원영.
이민정. 최고의 우승자는 신예은 씨? 그 제주 SK 팬이시던데.
그러니까 자철이 엄청 좋아하시던데.
철 형한테 영상 편지 시작.
자철이 형 밥 먹어야 되네.
<laughs> 2차로 자리 옮깁시다.
아이고. 저녁 먹으러 출발.
저녁 먹으러 저녁 먹자 같이.
자, 난 오늘 네가 킹 받으면 좋겠어. 자, 난 내일 네가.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니트 하나가 맞다. 니트 하나가.
그니까 춥지도 않아.
한국 춥지? <laughs>
여기 안 춥지롱. 오늘 메뉴는 일식인가요?
스페인에서 일식이라. 자,
스페인 일식 한번 먹어보자. 스페인 일식. 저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 아, 진짜 길치 이승우.
따라와. 우리랑 같이 밥 먹을래?
우리랑 같이 밥 먹을래?
Hi sir, how are you? Good?
Good, good. 아, 승아, 보여줘 너의 Spanish. 아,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다.
¿Qué hay otro de taco?
¿Otro más de tacos quieres?
No, ¿qué hay? ¿Qué hay?
Aquí ahí tenemos de
하얀색 생선이래.
하얀색이 뭐라고 누나?
사람들이 또 많이 찾네 그 사이에.
역시 스페인 사람들 저녁을 좀 늦게 먹긴 한다. 이제 와.
진짜 10시에 와.
근데 보니까 여기가 해가 늦게 뜨더만. 맞죠, 형? 해가 좀 늦게 떠. 아침이 이제 다 좀 늦춰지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아침 먹는 걸 되게 익숙하지가 않아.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커튼 치우면 밤이야. 어?
여기선 한 10시 반에 아침 먹고 이제 2시 반쯤에 2시 반 3시 점심 먹고 한 6시쯤 간식 먹고 10시쯤에 저녁을 먹었으니까. 그라시아스.
이거 연어? 연어 타코. Muy rico, muy rico. 짠.
감사합니다, 전북현대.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니 그 뭐 데이터 상으로는 작년에 했던 이런 훈련 양이 있는데 그거보다 지금 너무 오버해서 많이 하고 있대. 우리가 몸이 지금 너무 힘들어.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다들. 일단 이제 여기에서 가장 오래되고 전북 문화를 잘 아는 거는 이젠 범근이 형밖에 없지. 철순이 형 나갔고 정우 형 나갔고 진섭이 형, 민규 오래 있던 사람들이 다 나갔으니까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에 물어보면 돼. 전북에 대해서. 챗 GPT야. 난 이제 이 길을 따라가야지. 따라가고 싶어.
그러니까 이게 난 좀 아쉬운 게 전북에 오래 있던 선수들이 너무 한 번에 다 빠져나갔어. 그러니까 나는 전북에 왔을 때 그 문화가 있잖아요, 문화가. 그 문화가 그냥 다들 알아서 열심히 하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열심히 하는 게 당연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잘해야 되고 그게 약간 전북 문화였어. 물론 지금도 열심히 하지 다. 새로 온 사람들이 아, 전북은 이런 팀이구나. 아, 괜히 1등을 오래 하고 이게 괜히 전북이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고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 해서 색이 딱 입혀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기존에 있는 색깔을 보유하기가 어려운 거지.
이건 진짜 좀 진지한 우리들의, 이 형의 힘듦이지. 내가 오래 지켜왔고 오래 있었으니까 이거를 다 보면 알 거 아니야. 나는 뭐 2년, 3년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잘 모르지. 근데 되게 걱정을 많이 되는 부분은 확실하게 이런 부분은 걱정이 되지.
근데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조금 뭐 물어보려고 하는 선수들이나 아니 뭐 승우도 그렇고 우리가 이끌어가는 방향 약간 뭐 이제 전북의 색깔 그런 것들을 철학들을 잘 얘기해주고 있으니까 물론 감독님 생각도 중요하고 하지만 뭔가 이 선수들만이 갖고 있는 그런 문화나 그런 것들을 잘 이제 뭐 이렇게 내려줘야지, 뿌리를 내려줘야지.
그치, 전북은 또 이게 특별한 팀이잖아. 열 번째 우승하고 전북만한 진짜 팀이 없어. 뭐 아시아, 뭐 유럽을 봐도 진짜 여기 뭐 시설도 그렇고 뭐 선수들의 태도도 그렇고 정말 너무 뛰어난 클럽이기 때문에 이걸 잘 지키고 싶고 진짜 잘하고 싶어 그냥 여기서.
전북이 맞아. 전북이 또 스쿼드가 좋으니까 이게 열심히 안 하면 이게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나태해질 시간이 없는 거지.
여기는 진짜 특별한 팀이야. 특별한 팀에서 오래 하고 싶고 이 팀을 더 특별하게 만들고 싶은,
여기까지 다 버스 타고 온 게 아니야. 다 열심히 운동해서 여기까지 왔지. 그게 진짜 중요한 거지. 잘 헤쳐나가는 방법은 뭐 일단 감독님이 시키는 걸 해야지. 축구 선수로서 운동장에서 요구하는 부분들 우리가 다 하고.
같이 하는데 2년째인데 전북에 대해서 되게 많은 걸 듣고 배우고 그러면 이 팀에 대한 애정이 생기면 선수들의 태도가 달라지거든.
2년밖에 안 됐어?
형이랑
또 우리가 이제 오래 있었던 사람들한테 막 많이도 물어보고 밥도 많이 먹고.
우리는 진짜 되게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 철순이 형, 정호 형, 그 두 사람한테 정말 많이 물어보고 배우고 그런 걸 후배들한테 다 알려줘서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도 연락 와서 우리가 궁금한 거 물어보고 정호 형한테도 마찬가지고 아니, 많은 변화가 있지만 또 그 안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고 전지훈련이 5주라는 기간 동안 잘 선수들이 컨디션, 체력 모든 걸 잘 준비해서 내가 봤을 때 그 첫 경기가 우리가 또 슈퍼컵 전주성에서 하잖아.
그래. 철순이 형은 지금도 연락 온다며.
그 경기에 맞춰서 잘 준비해서 팬분들한테 실망 드리지 않고 웃으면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게 진짜 준비 잘해서 가야지. 그렇잖아.
다 같이 이제 소통을 잘해서 그 전북의 그 장점을 더 잘 살려서 이제 더 잘 해야지. 늘 그랬듯이 잘 해야지.
우리는 전북 정말 사랑해. 잘하자 올해도.
잘하자.
작년처럼 웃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그래. 사실 뭐 좋은 얘기만 할 수 있지. 좋은 얘기만 할 수 있지만,
아니 팬분들은 내가 봤을 때 이런 것들도 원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맞아.
현실적인 모르는 것들을 알 수 있으니까.
우리가 다 모두가.
다 전북이라는 단어 하나에 뭉친 사람들이잖아. 여기 MGB, 뭐 프런트, 결국에는 전북이 잘 되려고 다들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거잖아. 뭐 가장 우리가 결과로서 잘해야 되는 임무도 있고, 서포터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또 MGB 매경기 이렇게 채워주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올해 화이팅 잘하자.
올해도 좋은 해피엔딩이길, 12월 달에 웃으면서 또 브이로그 찍을 수 있길.
송 크로스.
리.